이제 이거 구찌를 갈아 주려고 탈착을 해야 구찌를 갈 수 있다고 그랬는데 오토바이 가게에서는 나는 그냥 갈아보지 뭐. 자동차는 탈착 안 하고 저걸로 눌러버린 다음에 여기에다가도 물린 다음에 저 쇠를 대고 엉덩이를 앉은 다음에 얼마든지 집어넣어서 이 뚜껑 닫고 커팅 플라이어 이렇게 벗기면 쑥 나오게 할 수 있거든. 이거 굳이 살 필요도 없었다. 저놈하고 일 밀리미터 밖에 차이가 안 난다. 여기 얇은 거 외에는 여기 굳이 여기 너비는 그놈이 그놈이야. 둘, 넷, 여섯 개 시켰거든. 이제 빼가지고 갈아보겠어. 타이어를 빼지 않고 저 타이어 두 개는 시켰지. 앞뒤를 십만 원 이하씩 두 개를. 한국에 시키면은 이십만 원씩인데 뒷뒤를 바퀴 탈착을 안 하고 갈아보겠다 이거지. 응? 아, 이걸 누르는 걸 또 농막으로 다 갖고 간 것 같은데. 그러네. 아씨, 하여간 농막하고 구별을 그쪽에서 놀 줄 알고 글로 공구가 많이 이동했다고. 그런데 몸이 카센터로 올 줄 알았나. 아, 치, 치.
이야, 씨. C, C 클램프를, C 클램프 이렇게 C자로 돼서 이렇게 무는 거 있잖아, 여기를. 아니면 커팅, 아, 일자 드라이버 두 개 사용해 가지고 한 사람이 제껴주고서는 한번 해보죠 뭐. 한번 해봐. 응? 이거 하고 일자하고 한번 해보자. 야, 씨. 결론은 탈착을 하에 이거를 좀 눌러줄 수 있는 거 만 칠천 원 주고 신청했어. <coughs> 제끼면서 여길 물어주는 기계가 만 칠천 원짜리 직구로 신청했다고. 한번 눌러줘야 돼. 쩔어 붙었어, 양쪽에 휠에. 그래서 얘를 최대한 밀고 저쪽으로만 제껴주면 요 공간 나오면 요거 벤치로 잘라버리고서 집어넣어서 끼고 이 뚜껑을 이때 조립한 다음에 커팅 플라이어로 이렇게 잡아 제끼면 쑥 하고 나온다고. 자동차는 탈착 안 하고도 까짓 거 뜯으면 되지. 근데 지금 내가 일부러 일, 아니 지금 쇠장갑을 꼈는데 벌써 빵꾸 나냐 이거. 내가 뭔 짓 한 거야 이거. 어차피 이거 타이어 오니까 왜 지금 이 고생을 해서 끼고 또 타이어를 또 가냐고. 이거 갈을 때 편하게 갈아주면 되잖아. 지금은 여기까지 하자. 지금은 안 된다야. 어? 십 년을 갖고 있었던데 십 년 만에 뜯으니까 아이고 야 씨. 힘들다 힘들어. 응? 그래도 바람은 넣어놔야지. 응? 바람은 넣어줘야지 그래도.
미수에 그쳤다. 미수에 그쳤어. 못 갈았다. 아, 이거 물 거품 확인해 줘야 된다. 이거 이십 한 칸 건전지 달았네. <clears throat> 물 넣어줘야지. 물 퐁퐁하고 물 넣어줘야지. 결론은 실패. 응? 타이어 갈을 때 같이 갈아주기. 쬐깐한 놈이 그 C클램프를 구해와야 되겠다. 그걸로 강제로 조여가지고 자동차 구찌하고 같이 쓰여도 되겠어. 응급처치로. 똑같아. 근데 오토바이 게 조금 작아, 왼쪽이. 근데 똑같다고 쓸 수 있어.